아? 아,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할 게임은 지렁이 키우기입니다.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저격도 가능하대요. 시작해볼게요. 아, 천원 감사합니다. 플레이. 이거 처음 해봐, 나. 한 번도 안 해봤어.
씨튜브 유발년들아 반갑다.
음, 가보자. 딴딴딴딴. 오, 이거 뭐야? 어떻게 해야 돼? 뭐 해야 돼? 어, 오, 됐다! 우와! 나 지렁이에요. 나 지렁이 됐어요. 이거 계속 키우면 되는 것 같은데? 어, 이거 왜 안 먹어져요? 왜 이렇게 빨라? 어떻게 해야, 어떻게 해야 빨라지지? 오케이, 오케이.
안녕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응.
여긴 곧 아웃라스트 이 켠왕할 아지방송이야.
응. 아니야. 야, 얘 죽여! 아! <laughs> 야, 어렵다, 이거. 이거 너무 어렵다. 다시 해보자. 다시 해보자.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이거 너무 조작감 이상한데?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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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투수님, 천원, 감사합니다.
안녕 엑스튜브들아, 이딴 거 볼 시간에 와서 돈에 구독해라.
고맙습니다. 오, 야, 쟤 움직이는 거 봐. 우와, 퓨디파이. 저 퓨디파이 아니야? 얘네는 왜 눈깔이 두 개, 아, 나도 두 개구나. 그러네.
이곳이 부자보니가 유명하고 중국냥냥송으로 유명한 여자 스트리머방인가요?
아! 어. 네? 아, 다사다님. <laughs> 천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음, 한번, 나 이거 일 위까지 키워볼게요. 제 목표예요. 일 위. 아, 근데 너무 조작감 구리다. 에! 오, 오, 고, 고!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색깔 마음에 안 들어요, 근데. 아, 쟤네는 다 반짝인데 나 혼자 색깔 구려. 아, 나이스! 이 못된 자식. 이 못하는 자식. 크롬으로 해야 돼? 아, 이거 많이 키웠는데. 알겠습니다. 크롬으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신다면 크롬으로 하겠습니다. 네. 후후. 안 되는 것 같은, 아, 되는구만. 아지. 플레이. <laughs> 아, 초록색이다. 어? 근데 비슷한 것 같은데? 아, 근데 그 렉이 덜 걸린다. 버퍼링이 덜 걸린다. 지금 됐다. 음, 좀 부드럽죠? 오케이! 아, 역시. 여러분, 크롬 쓰세요, 크롬. 크롬 좋네요. 설마 나 저격하는 사람들 없겠지? 그치? 아, 만약 저격, 저격하면 나 밥 좀 주라. 나 너무 조그매. 잘하는 고인물도 분명 있을 거란 말이야.
아, 이제 좀 할만하네. 이제 좀 할만하네. 조작감 괜찮네. 난, 야, 쟤 뭐, 이쁘다. 나도 저렇게 이뻐질 수 있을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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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죽이네. 까비. 야, 머리가 몸통에 닿으면 죽나봐요. 그러니까 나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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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조그만 자식. 어딜 그냥. 내가 오늘 안에 일 등 가능하나? 좌측 하단에 지렁이 스킨 받을 수 있어요. 어디? 지금은 안 보이는데? 아, 스킨을 선택해야 되는구나. 오케이, 인지, 인지 확인, 확인. 오케이, 오케이. 있습니다. 낸낸낸낸. 오케이, 다 먹어. 다 내 거야. 나는 혼자 있거든, 지금. 다, 다 내 거야. 다 내 거예요. 타이틀 화면에서 일단 만약에 혹시라도 죽는다면 내가 스킨을 바꿔서 할게요. 초록색인데 지금. 와, 쟤 방금 뭐야? 핵 이쁘다. <gasps> 오, 야, 쟤네 싸우는 것 봐. 야, 나도, 아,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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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아! 아, 스킨을 오케이. 이렇게 바꿀 수 있네. 음! 아, 이렇게 있네. 이쁘네. 오, 징그러. 어, 좀 이쁜 색이 뭐가 있을까? 나는, 어, 나는, 어, 난, 나는, 나는 얘가 좋아요. 오케이. 아지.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귀엽다. <laughs> 이제 알았어. 이 게임 하는 법을 알았어. 욕심을 부리지 않고 차근차근히 하나씩 죽여나가는 것이에요. 맞아요. 저는 일단 이런 땅꼬마 같은 애들 먹으면서 자라겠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laughs> 메이플을 암시한다니. 개나다 개나다. 글씨다. 할 수 있어요. 화이팅 화이팅. 아, 엄마! 아, 아, 나도 죽일 수 있었는데. 아, 애들 잘한다. 아, 애들 잘한다 진짜. 아, 근데 이거 지렁이 게임 말고 다른 게임도 있잖아. 이런 비슷한 류 게임 되게 많잖아요. 오, 이거 되게 크다. 뭐냐? 오, 오케이. 아, 에, 에이, 에이, 에이. 야, 얘 되게 빨라. 고인물인가 봐. 오, 오, 서로 공격한다. 무섭다. 나는, 난 이런 찌꺼기 먹어야지. 찌꺼기 먹으면서 천천히 살아나가는 거야. 티끌 모아 태산이래잖아요? 그래요. 저는 그거를 몸소 보여주겠어요.
우주선 키우기가 있다고? 우주선 키우기? 왠지 노잼일 것 같아. 우주선. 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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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놀래라. 어, 놀래라. 어, 어, 어. 아, 위험해. 여기 다 위험해. 하지마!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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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애들 왜 이렇게 잘하냐고요. 이게 뭐야? 야, 진짜 잘한다. 아이씨.
대왕지렁이 옆에서 깔짝대다가 서로 싸우다가 죽은 시체 주워드세요 개꿀.
어. 응. 아, 알았어. 이거 무한으로 빨리 갈 수 있어요? 그럼 계속 빨리 가는 게 이득 아니야? 난 쿨 타임 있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구나. 이거 이런 거 먹어야지. 이거 먹어, 다 먹어. 대왕지렁이의 옆에 깔짝대다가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여기 이런 애, 이런 애들 싸우는 거 먹을게요. 오, 뭔가 싸우는 것 같아요. 오케이, 대왕지렁이. 저는 싸움을 싫어하지만 주어는 먹겠습니다. 오, 뭔가 많아. 냠냠냠냠. 아니야, 싫어. 싫어. 아, 싫어. 오지마! 나쁜 놈아! 대왕지렁이 어디 갔대? 나 지금 백육십일이야. 백육십삼? 점점 오르고 있어. 와, 만 육천까지 채워야 된다고? 싫어하냐, 진짜? <laughs> 하루 종일 이 게임만 하는 건가? 뭐 하는 사람들이야? 정말? 궁금하다. 존버해, 존버해, 존버해. 모든 건 존버야. 알았어? 여포 중요하지 않아. 존버해, 존버해. 큰 애 먹으면 금방 커진다고? 큰 애가 안 보이는데요? 근데 막 가다 이거 죽으면 어떡해. 아, 여긴 먹을 거 없다. 찌꺼기도 없다, 여기. 이런 거 다 먹어, 다 먹어. 애들이 싸운 곳에 가야 돼. 아, 그래도 나름 좀 길어졌어. 이렇게, 이렇게 먹고, 얘도 먹어주세요. 먹어주세요. 먹어주... 오, 길을 따라가세요, 아지님. 좋아요. 좋아요. 지금 잘 먹고 있어. 아, 근데 좀 미미하다. 이제 애들 좀 슬슬 죽여야 될 것 같은데. 음흠. 제 꼬리에 닿으면 안 죽을걸요? 안 죽어, 안 죽어. 어, 나 자신은 위험하지 않아. 지렁이들이 없어. 다 나만 두고 어디 갔나봐요. 어디에 가는 거지? 어디 간 거지? 음.
아, 이거 스피드 하면은 쓰는 거야? 아, 그렇구나. 아, 스피드를 쓰는 거구나. Oh my god. Oh my god. 야, 야, 너네 싸워봐. 야, 너네 싸워봐. 아, 이거 스피드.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죄송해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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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오케이. 감사합니다. 먹지. 먹어, 먹어. 아, 아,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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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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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언제 구이냐? 아, 씨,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 아, 야, 얘 죽여봐. 내 목표는 얘 죽인, 아! 다시, 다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다시 해, 다시 해. 무한이야, 무한이야. 아, 애들 무빙 쩌는데? <laughs> 무빙 쩌는데? 아, 다시 해보자. 여기로. 붕붕, 붕붕. 어, 얘 죽지 않을까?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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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거 먹었어. 아, 쟤네끼리 싸우는데. 저거 먹었어야 됐는데. 아, 까비. 아, 저거 먹었어야 됐는데. 아, 이거를 죽네. 좀 나대지 말자. 항상 나대다 죽는다니까? 항상 나대다 죽어. 진짜. 뭐 하는 거야. 나대다 죽지 마. 천천히, 모든 건 천천히. 야, 이 자식 사냥하려는 것 같은데. 지금 나... 망겜. 망겜이에요. 망겜이에요. 체력바 있어야 돼요, 이거. 망겜이에요. 하, 왜 아직도 안 망했는지 이해가 안 가요.
존, 못.
<laughs> 뭔 소리. <laughs> 감사합니다. 어, 싸운다! 내 거! 내 거! <laughs> 오! 오! 너무 과몰입했어.
아지님. 또 또 또 또.
너무, 너무 과몰입했어.
비행기 타는 거 기억나?
<laughs> 아니, 감사합니다. <laughs> 과몰입했어요. 아, 과몰입하면 안 돼. 아, <laughs> 과몰입 no. 양아지 과몰입 no. 아, 귀에 많이 오는데 이걸 못 잡네? 어, 이거 뭐야? 이거 맛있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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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요? 뭐야요, 이거? 아, 나이스.
왠지, 왠지 왕을 먹은 듯한 느낌이 들었어. 허허, 좋아, 좋아. 거의 다 먹어간다. 나는 이 세계의 왕이 될 것이오. 쟤 따라가면 될 것 같아, 왠지. 이거 왠지 따라가야 할 것 같은 느낌이야. 어, 렉 살짝 걸리는 느낌인데? 괜찮나? 아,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사냥 완료. 좋아, 좋아. 얘네 안 먹어지냐? 꼭 머리로 먹어야 되나? 아이고, 죽을 뻔했다. 조심조심. 어, 얘네들이 싸우는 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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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집중, 집중. 앞에만 집중해. 앞에만 집중해. 앞에만 집중해. 싸우지 마. 굳이 싸우려 하지 마. 뭐 하려고 진짜 하지 말고 진짜 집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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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잘하고 있어. 지금 삼백육십칠 점이야. 좋아요. 천천히 키워나가면은 우린 해낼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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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저런 애들 시비 걸지도 말고 싸우지 말고! 싸우지도 말고! 왜 나는 안 싸운다 했는데 쟤는 왜 이렇게 시비 거냐고요. 진짜로. 개어렵네. 아, 정말. 아, 싸워야 되나? 오늘 싸워야 되나요? 아, 개꿀 클릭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 싸운다! 내 거! 내 거! <laughs> 뭐야? <laughs> 이거 뭐야?
오! 오!
과몰입했어.
너무 과몰입했어.
아지님.
바보야. 아니, 하하.
아니 내 귀 음량 최대로 낮춰도 아프냐?
나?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땡와땡. 땡와땡. 아니에요. 오케이, 잘 피했어. 저, 저 십이 층 같은 녀석. 저 십이 층 같은 녀석. 하, 아이고, 진짜 좀 잘 들고 싶은데. 옆으로 살아야 되나? 옆으로 살면 그나마 희망 보일 것 같아. 오케이. 아, 씨! 야, 이게 왜 죽어! 야, 딴 거 하자. 이거 말고 다른 거 없어? 야, 이거 너무, 너무 운빨게임이야. 너무 운빨게임이야. 아, 너무 어렵다. 아, 너무 어렵다, 진짜.
아,
내가 봤을 때 아지 피지컬로는 일만 못 넘긴다 키키키윽.
어. 나 뉴비라 그래. 이 사람들은 다 고인물이잖아. 난 뉴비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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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크 키우기, 세포 키우기, 세포 키우기 해볼까? 세포 키우기 괜찮은데? 세포 키우기 왠지 쉬울 것 같아요. 오케이. 이거 다음에 세포 키우기 해볼게요. 이거 진짜 찐막. 이거 진짜 찐막. 이거 찐막. 아, 부스터를 하, 잘 써야 될 것 같아. 맞아, 맞아. 아, 정말 잘하고 싶은데. 이거 먹이 더 없나? 먹이 좀 많이 주지. 팍팍 크게. 저 일 등 녀석들 좀 죽었으면 좋겠다. 쟤는 지금 어디쯤 있을까? 맵이 너무 넓은 것 같아요. 음흠. 아지 키우긴 뭐냐?
일만 못 넘긴다의 집문서도 걸 수 있다 키키윽.
응. 진심? 진심? 오. 얘 크다. 얘 됐다 크다. 얘 따라다니자. 얘 따라다니자. 나는 아! 어! 어!
아지의 욕심은 끝이 없고 같은 실수를 반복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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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얘 따라다니자. 얘 간신하자, 간신. 오, 뱀 같아. 이 정도면은 뱀이야, 지렁이가 아니라. 오, 야, 얘 싸운다, 싸운다. 야, 그래, 싸워! 싸워! 싸워, 싸워. 싸워, 싸워. 싸워, 싸워. 그래, 그래. 죽어, 죽어. 죽어, 죽어. 그래, 그래. 그래, 이거지! 이거지! 아! 안 돼! 아! 아! 안 돼! 꺼버렸어! 아! 꺼버렸어! 아, 꺼버렸어! 아, 진짜 내가 이긴 거였는데! 아, 내가 이긴 거였는데 꺼버렸어요!
봤지. 키키윽 집문서가 아니라 신체포기각서도 쓸 수 있다 키키윽.
아, 말도 안 돼. 잘못 컸어. 아, 짜증나네. 안 해. 아, 잘못 컸어.